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 김정태입니다.
오늘 살수차 가져오셨네요.
살수차입니다. 이게 차량이 기존에는 그 요소수 아시죠?
알죠?
하, 한동안 대란이었잖아요.
네.
요소수 실던 차량입니다. 제가 매입해 와서 요소수 차량으로 판매할까 하다가 살수차로 구변을 했는데요.
아,
차량은 메가트럭 칠 톤 승인되어 있는 오 톤 살수 차량입니다. 적재 중량이 칠 톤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탱크 무게가 좀 빠지니까 적재 중량은 육천 리터 나옵니다.
아, 그죠.
내부는 스테인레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배관까지 모두 다 스테인레스입니다. 주행거리가 기가 막힙니다. 몇 만일까요?
한 오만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삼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
와. <laughs>
법인 일 인 신조 차량. 이천십일 년 십일월 등록되어 있고 이천십이 년형으로 이백오십 마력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제가 깔끔하게 살수차를 꾸며놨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자, 앞부분부터 한번 같이 보시죠.
네.
도색도 안 한 원자 그대로. 아, 아주 스크래치도 없어요. 앞부분에 보시면은 저희가 요새 밀고 있는 디자인이죠.
네.
살수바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기존 살수랑 똑같아. 여기 밸브를 여닫아 가지고 요거를 사용할 수 있어요. 옆살수가 가능하게끔 제작을 했습니다.
아, 네.
이거 용도에 맞으신다면은 정말 좋아요. 이거 반응 좀 괜찮더라고. 앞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 기가 막히지 뭐. 한 팔십 퍼센트 남았지.
이야.
아, 뭐 교체 안 해도 됩니다. 삼만 오천 킬로미터예요. <laughs> 자, 이쪽 부분에 보시면은 배터리 잔량 넉넉하게 남아있고 하부 프레임 상태 한번 보여주세요.
이야, 깔끔한데요?
진짜 얘가 나 깜짝 놀란 게 일반적인 우리가 스테인레스 살수차 짤 때 삼 티로 짜거든요.
네.
두께가 한 육 티 돼.
오.
진짜 두꺼워. 그래서 빵꾸날 일 없다. 내구성이 튼튼하다. 풀 스테인레스 왔답니다. 연료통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반응 속도가 느려.
아주 뒤 연기가 보여, 지금. <laughs> 뒤 불난 거 아니에요?
<laughs> 내 가슴에도 불이 났는데? <laughs> 아무튼 아무쪼록 좀 큰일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네.
사이드 가드 기존 거 살려서 썼고요. 요, 요쪽 부분에 보시면 흙받이 깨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뒷타이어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 기가 막힙니다. 아, 뒷자연살수는 기존 그대로 사용하였고 뒤에 고압살수 이런 식으로 짰습니다.
네.
저희 요새 요게 대세야.
아, 귀여운데요?
이거 저희가 오리바를 실제로 이게 만들어요. 요 사이즈대로.
네.
요걸 예전에 좀 크게 만들었었는데 물 소비량이 너무 커가지고 지금 좀 사이즈 작게 얇게 만들었습니다.
네.
뒷범퍼는 스테인레스로 마감 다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 탱크는 저희가 이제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잘라냈기 때문에 도색을 다시 했습니다.
자른 티가 안 나요.
그래서 도색한 거예요.
어. <laughs>
<laughs> 뒤에 보시면은 무연양수기 작동류 여기다가 넣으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판스프링 깨져 있거나 뭐 하부 상태 찌그러져 있는 부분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깔끔합니다. 솔밸브는 앞뒤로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네.
왜냐면 뒷고압살수도 가능하니까 앞뒤 하나씩 쓰는 거예요.
아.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해청 아, 이게 날씨 추우면 잘 깨져요.
해청.
해청 새 겁니다. 이거 한 번도 사용 안 했습니다.
어.
벨트 세 개짜리. 이쪽 부분에 보시면은 매연 여과 장치가 달려있어요. 촉매 장치라고 해요. 요거 요거 달려있으니까 전국 어디든 운행하셔도 상관없고요.
네.
상단부에는 해지가 두 개 있습니다. 요거 뭘까요?
호스죠?
네, 이거 양수기에다 연결해서 물을 빨아 당길 때 쓰는 호스인데 오 미터짜리 두 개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십 미터입니다. 각기 오 미터로도 쓰실 수가 있어요.
아.
그 차량 내부 보시면은 깜짝 놀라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laughs> 차 한번 보여주시죠.
네.
자, 차량 내부 보시면은 분명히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가 실주행거리인지 아닌지. <laughs> 뒤에 베드, 하, 깨끗해.
네.
대시보드, 아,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
아, 새 거네요, 완전.
공조기, 아, 뭐 어디 뭐 이렇게 까져 있는 거 하나도 없어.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가 왜 삼만 오천 킬로미터인지. 자, 시동 걸었습니다. 자, 기름이 조금 없어요. 기름 넣으러 가려고요. 주행거리 삼만 오천육백삼십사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네.
경고등 뜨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에어브레이크 압력 상태 정상이고요. 엑셀, 엑셀 느낌 봐봐.
어, 어제 거보다는 확실히 좋아요.
어, 너무 느낌 부드럽잖아.
네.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엔진 상태도 좋습니다.
네.
근데 날씨가 좋으면 제가 살수도포 작업을 해드릴 텐데, 지금 이 날씨에 탱크에다가 물을 넣으시면 살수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네.
물이 얼면 해청이 깨집니다.
아, 진짜요?
해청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지금 살수 테스트를 못해요. 대신 시운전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주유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겨울용 기름으로 좀 바꿔줘야 돼요. 여름용 기름은 어는 점도가 좀 낮기 때문에 가가지고 이제 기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근데 모자는 왜 쓰신 거죠?
안전하라고요. 운전도 안전하게 해야 돼. 원래 운전할 때도 이런 거 써야 돼.
어디서 나신 거예요, 이거?
어, 차 안에 있더라고요. 이거 서비스로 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 차가 진짜 삼만 오천 킬로미터라 그런지 너무 좋다. 내 이거 진짜 키로수 때문에 샀거든.
아, 진짜요?
이게 차 어디서 사온 거냐면은 그때 진주에서 사왔어. 진주에서. 진주, 제가 탱크로리 거래처 분들이 진주에 좀 많이 계세요. 그래서 소개받고 갔다 왔는데, 아, 이거 진짜 차 사러 갔을 때도 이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 이걸 파신다 그러시다가 한번 취소하셨어.
네. 아, 진짜요?
차량 운행하던 지부에서 차량을 안 쓰신다 그러셔갖고 다른 지부에서 차량을 쓰겠다 그러셨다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안 파신다고 하시다가 한 육 개월 만인가?
아,
다시 연락이 오셔가지고, 아, 이제 우리 차 매각해야 될 것 같다, 차 보러 와라.
네.
그래갖고 차 보러 갔어요. 그런데 공장 문이 다 닫혀 있더라고. 그래서 담당자분이 오셔가지고 공장 문을 열어줬는데, 공장 일, 일 문 입구, 이 문 입구 이제 공장이 있었는데 공장 문도 잠겨 있는 거야.
네.
문을 딱 열자마자 이 차가 덜렁 한 대 서 있어. 그 공장 안에. 비도 안 맞고 먼지가 엄청 쌓여 있더라고.
아, 진- 아, 진짜요? 아,
와, 이거 진짜 거의 뭐 옵티머스 프라임인가? 이러면서 시동을 딱 걸었는데 시동이 웬걸? 진짜 잘 걸리더라고.
아, 진짜요?
어, 배터리 방전도 안 돼 있고.
오,
주행거리 보니까 삼만 오천 킬로미터.
얼마 안 탔네요, 진짜.
실주행거리.
아,
와, 그래갖고 야, 이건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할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아 뭐야, 만 원에 선택해.
어, 만 원만 넣으시는 건가요?
어, 아니요. <laughs> 잘못 눌렀어. 자, 살수차 구매하실 때는 언제든지 에이스트럭 문의 주십시오. 특장 차량들, 화물 차량들 다 매입하고 있으니까 좋은 견적에 매입 한번 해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운데 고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
Call me a god. Call me a god.